안녕하세요. 국민대학교 전자공학부의 정구민 교수입니다. 자율주행 시대가 본격화되면서 앞으로의 변화에 대한 다양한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동차 자체의 변화뿐만 아니라 관련 서비스의 변화, 개인 생활의 변화, 도시의 변화 등 다양한 변화가 예상되고 있는데요. 이처럼 자율주행 자동차는 산업과 생활 전반적인 큰 변혁을 몰고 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율주행차는 시간과 공간의 개념에서 다양한 편의를 제공해주게 되는데요. 시간적인 측면에서는 빠르게 이동하고 운전 시간을 활용하게 되면서 시간을 절약해주게 되고요. 공간적인 측면에서는 운전에 얽매여 있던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자율주행차에서 가장 중요한 변화는 더 이상 운전자가 운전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인데요. 그동안의 자동차가 운전자의 운전에 초점을 맞춰 설계되었다면 이제는 운전자와 승객 모두의 생활에 초점을 맞추게 될 것이라는 점이 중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자율주행차는 자동차의 개념을 크게 바꿀 것으로 보입니다. 기존의 자동차는 하나의 이동수단이었는데요. 자율주행차는 확장된 이동수단, 생활공간, 정보 제공 및 소통기기, 응급구조기기 등 다양한 개념들을 제공해 줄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자율주행 자동차는 이동수단으로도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텐데요. 그동안 운전자의 보조를 받아서 이동해야 했던 노약자나 장애인 등 운전 약자를 위해서도 편리한 이동성을 제공해주게 됩니다. 더불어 빠른 이동, 편리한 이동, 안전한 이동을 통해서 사용자에게 이동을 통한 다양한 혜택을 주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생활 공간으로의 변화는 자동차 내부 공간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보입니다. 운전에서 해방된 운전자와 운전에 방해될까 행동에 조심스러워했던 승객 모두에게 자율주행은 큰 변화를 가져다 주게 될 텐데요. 책을 보거나 영화를 보거나 회의를 하거나 작업을 하는 등 다양하게 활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공간 연속성이란 측면도 중요해질 텐데요. 집에서 보던 영화를 이어서 보거나 사무실에서 하던 작업을 이어서 하는 등의 연속성도 제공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율주행 기술이 충분히 발달하면 앞으로 공간을 어떻게 설계하고 사용자가 활용할 것인가가 매우 중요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보 제공과 소통기기로의 변화도 나타나게 될 텐데요. 그동안 자동차가 운전자가 운전하는 수동적인 기기였다면 자율주행차는 도시와 도로의 정보를 모으고 전송하는 기기, 자동차에게 정보를 알려주는 기기로 능동적으로 변화하게 됩니다. 자율주행차의 카메라와 센서들은 도시와 도로의 정보들을 수집하는 효과적인 기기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보행자를 인식하고 지나가세요 라고 알려주거나 공유 차량을 호출한 사용자를 알려주거나 차창에 날씨나 뉴스를 띄워주는 등의 정보 제공기기로 발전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응급구조기기 역할도 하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근 이제 심장 이상 등 여러 건강상의 이유로 운전자가 운전을 멈추면서 도로에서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자율주행차는 운전자 이상을 감지해서 갓길에 정차하거나 가까운 병원으로 안내하여 추가 사고를 막고 운전자의 안전을 지켜줄 수 있게 됩니다. 자율주행차는 모빌리티, 즉 이동 관련 산업을 크게 변화시킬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자율주행차는 사람과 사물의 효과적인 이동 방법을 제공해 줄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사람의 이동과 사물의 이동을 나눠서 생각해 왔는데요. 최근에는 둘을 하나로 묶어주는 개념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먼저 사람의 이동을 위해서는 주문형 교통 서비스의 비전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우버 벤츠는 이천십오 년에 주문형 교통 서비스의 개념을 제시한 바 있는데요. 주문형 교통 서비스에는 자율주행차의 공유라는 개념이 담겨 있습니다. 사용자가 스마트폰으로 근처 자율주행차를 주문하면 근처의 자율주행차가 사용자에게 도착하게 되고요. 사용자를 목적지까지 자율주행으로 이동시켜주게 됩니다. 사용자가 목적지에서 내리면 자율주행차는 다른 승객을 태우기 위해서 다시 이동하게 되는데요. 승차 공유와 자율주행을 결합하여 사용자의 편리한 이동을 제공해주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물의 이동을 위해서는 자율주행 물류 및 배송 서비스가 제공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율주행 트럭이나 자율주행 밴이 많은 물건을 효과적으로 실어 나르게 되는데요. 트럭이나 밴이 목적지에 도착한 이후에는 드론, 로봇 등이 트럭이나 밴으로 운송된 물품을 집 앞까지 날라줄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에는 사람의 이동과 사물의 이동을 동시에 제공하는 개념도 제시되고 있는데요. 모듈형 디자인을 통해서 주행 구동부와 실내 공간부를 나눠서 설계하는 개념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구동부 위에 서로 다른 실내 공간부를 얹어서 다양한 서비스의 제공이 가능하게 하는데요. 예를 들어 낮에는 버스용으로, 밤에는 트럭용으로 실내 공간부를 바꿔줄 수 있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낮에는 사람을 나르고 밤에는 사물을 나를 수 있게 됩니다. 최근 주요 전시회에서는 모듈형 설계를 채택한 컨셉카들이 다양하게 등장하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사람의 이동과 사물의 이동을 번갈아 가면서 제공하고 효율을 높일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동 관련 서비스 이외에도 다양한 서비스들이 성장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멀티미디어 컨텐츠 서비스, 쇼핑, 배송, 금융 서비스의 융합, 관광 안내 서비스, 정비, 주유, 세차 등 관리 서비스를 들 수 있습니다. 자율주행 시대의 대표적인 서비스로는 역시 멀티미디어 컨텐츠 서비스를 들 수 있는데요.
실내 공간이 되는 자율주행차에서 영화나 멀티미디어 콘텐츠를 자유롭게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이천십구 년에는 여러 자동차사들이 자동차에서 게임을 즐기거나 포디 영화관을 제공하는 등의 비전을 기술적인 방향성과 함께 제시하고 있는데요. 자율주행 구동부와 별도로 설계되는 실내 공간에서 다양한 멀티미디어 콘텐츠를 즐기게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물론 차 내에서 멀티미디어 콘텐츠를 즐기기 위해서는 자율주행 기술뿐만이 아니라 실내 공간의 진동을 크게 줄일 수 있는 기술이 함께 개발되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관광 서비스의 변화도 예상되는데요. 관광 안내자 없이 위치 정보 기반의 관광 서비스가 디스플레이나 유리창을 통해서 제공될 수 있습니다. 또한 증강현실이나 가상현실을 통해서 역사적 유물이나 인물을 만나볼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쇼핑, 배송, 금융의 변화도 중요한 변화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근 배송 서비스의 빠른 진화와 자율주행 배송이 맞물리면서 주문, 배송, 쇼핑이 융합될 것으로 보입니다. 차량 내에서 주문과 쇼핑의 활성화도 일어나면서 관련 산업에 큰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비, 주유, 세차 등의 서비스는 기존 주문형 서비스에서 자율형 서비스로 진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미국 등에서는 주문형 정비, 주유, 세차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는데요. 서비스를 주문하면 사용자가 있는 곳으로 이동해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방식입니다. 자율주행 시대에는 차량 스스로 이동하고 결제하는 자율형 방식으로 바뀔 것으로 예상됩니다. 멀티미디어 컨텐츠의 소비나 관광 서비스, 쇼핑, 배송 서비스, 자율주행 정비, 주유, 세차 서비스 등에서는 금융 및 결제 서비스의 변화도 예상되는데요. 다양한 서비스를 위해서 수많은 결제가 일어나기 때문에 새로운 금융 및 결제 서비스 등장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자율형 서비스를 위해서는 사용자가 아니라 자율주행 차가 결제하는 서비스도 필요해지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자율주행과 암호화폐를 결합하기 위한 노력도 다양하게 시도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차의 발전에 따라서 연관 산업의 변화를 예측하는 보고서도 다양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먼저 주문형 교통 서비스가 상용화되면 다양한 산업들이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도시 내에서는 자율주행 공유 차량과 대중교통과의 경쟁도 나타날 것으로 예상되고요. 버스, 지하철과 같은 대중교통이 주문형 교통 서비스에 의해서 큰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우버는 앞으로 주문형 교통 서비스가 버스나 지하철 같은 대중교통을 대체할 것으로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의 시장조사기관인 씨비인사이트는 단거리 도시간 이동이나 숙박업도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했는데요. 현재는 자동차로 서너 시간 거리에 있는 도시간의 이동에는 고속철이나 비행기가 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차가 상용화되면 자율주행차를 이용한 이동이 크게 늘 것으로 보이는데요.
공항까지의 이동, 대기시간, 비행기 이동, 목적지까지의 차량 이동 등 번거롭게 갈아타는 대신에 자율주행차로 편리하게 이동하게 될 것이란 예상입니다. 최근 대형 에스유브이가 인기를 끌면서 차에서 잠을 자는 차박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자율주행차가 상용화되면 실내 공간을 활용하게 되면서 숙박업에도 영향이 있을 것으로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더불어 자율주행은 도시의 모습도 바꾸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히 자율주행을 위한 전용 도시의 등장은 구도시에 비해서 큰 편리함을 제공하면서 거주자들을 끌어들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자율주행 전용 도시는 현재의 도시들을 구도심으로 만들면서 새로운 형태의 도시 모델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앞으로 자율주행의 진화는 우리 생활에 커다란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생각됩니다. 더욱 편리하고 안전한 이동, 재미있는 컨텐츠, 쇼핑, 주문, 배송의 융합, 지속적인 건강관리, 다양한 서비스의 제공 등이 가능해지면서 생활의 편리함과 시간의 자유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자율주행차에서는 사용자의 요구를 어떻게 반영하는가도 중요해지게 됩니다. 소비자와 사용자 측면에서 자동차에 필요한 점들과 서비스 아이디어를 발굴하고 관련 업체들과 협력하거나 사업화해 나가는 것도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자율주행이 가져올 미래를 상상하면서 필요한 기술과 서비스들을 이끌어내시면 좋을 듯합니다. 자율주행차는 자동차의 개념을 단순한 이동수단에서 또 하나의 생활공간, 보행자와 소통하는 기기, 위급 상황을 관리해주는 기기로 바꿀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자율주행차가 가져올 생활의 혁신적인 변화를 기대해봅니다. 감사합니다.